안녕하세요. 모두투자그룹의 최병진 전문가입니다. 어제였습니다. 바로 대주주 양도세 관련해서 현행 십억 원을 유지를 한다는 소식이 단비처럼 내려오면서 우리나라 증시가 장중에 오후장에 잠깐은 변동성을 확대를 하였지만 반발 매수세가 다시 한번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종가를 관리한 모습이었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왜 중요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십억 원이라는 큰 손들이 한 주식에 십억 원이라는 물량을 쥐고 있을 경우에는 유통 주식 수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특별한 이슈가 없다고 하면은 증시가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요. 그리고 호재성 이슈가 나타날 경우에는 물량이 감소했음에 따라서 수요가 높아질 경우에 가격이 빠르게 올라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대주주라는 부분, 그리고 십억 이상의 투자자들이 물량을 쥐고 있고 그 부분이 주가의 상방 흐름을 아니면 탄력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십억 원을 유지를 할 경우에는 삼억 원이라는 대주주 양도세가 확정이 됐을 경우에는 기존의 십억 원 이상 가지고 있던 자금들이 삼억 원 이하로 맞추기 위해서 칠억 이상의 자금을 아니면 주식을 팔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세가 증가하면서 우리나라의 증시의 하방 압력을 높이는 부분이 생기고요. 질병 이슈 이후에 부동산 규제가 있음으로 해서 지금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삼억 원 이상 자금들도 다수가 존재를 합니다. 그만큼 최근에 들어온 자금들 또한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다. 그 부분이 더욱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컸었는데요. 하지만 지금 십억 원을 유지한 만큼 그 자금들에 대한 불안 심리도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미 겁먹고 판 자금들 또한 지켜보면서 증시가 상승할 흐름에 맞춰서 강하게 또 유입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이 우리나라 증시를 이끄는 모멘텀으로도 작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